안녕하세요. 오늘 가슴 운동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가슴 운동 첫 종목은 incline MTS로 한 워밍업 포함해서 6세트 진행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이 9월 18일 월요일이고요. 이제 대회가 주말이니까 실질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는 날은 한 2주 반 정도 남았습니다. 17번, 16, 7번 정도 운동을 진행할 것 같아요. 한 부위당 한 4번 정도? 오케이. 오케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번엔 마지막 세트는 드랍 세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둘.
오케이. 오케이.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전세 때 100kg로 했다. 100kg로 8개를 했으면 그 다음에 드랍은 한 60kg 정도? 그걸로 한 6개에서 8개 정도, 그 정도 반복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진행했던 무게의 한 60% 정도를 하는 편이에요.
오케이. 아이고, 오늘은 가슴 운동 끝내고 어깨 사이드를 좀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사이드는 중량 많이 들지 않고 가볍게 해서 넷, 다섯. 아, 오늘 컨디션이 떨어지는 이유가 뭔지 알겠어. 어제 밤에 하체를 해서 그런 것 같아. 근데 확실히 하체나 등 운동 좀 빡세게 한 다음날 컨디션이 좀 떨어지긴 하거든요. 또 하체를 어저께 밤에 했다가 오늘 지금 점심쯤에 운동을 하니까 회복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대회를 준비하는 선수라면 이런 것도 약간 다 컨디션 조절에 신경을 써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몸이 쪼그라들고 있어. 지금 태닝을 제가 한 15번 한 거예요. 15번. 완전 흰둥이에서 이게 좀 깜댕이가 되긴 했는데 몇 번을 더 해야 될지. 지금 같은 시기에 괜히 오버하고 무리하다 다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할 수 있는 만큼, 평상시에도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편이지만 대회에 가까워질수록 더 무리하지 않는 편이에요. 막 대회에 가까워질수록 무리하고 오버하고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딱 그냥 몸을 봐도 대회에 가까워져 가면 몸이 좀 타이트해지는 게 보여. 이 근육의 움직임이라던가 가만히 있을 때도. 그래서 그럴 때 부상의 확률이 더 높은 편이기도 하고.
오케이. 가볍게 55. 오케이. 오늘 이렇게 프레스는 세 종류, incline MTS, 그 다음에 Cybex Smith로 또 incline, flat chest 세 가지 이렇게 했습니다. 케이블로 플라이하고 푸시업하고 묶어서 세 세트 진행하고 가슴 운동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엔 힘이 좀 없으니까 강도를 조금 올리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원래 대회에 가까워질수록 뭐 슈퍼 세트나 컴파운드 세트 같은 거 진행을 자주 하는 편인데 그런 편이야. <laughs> 두 가지 또는 세 가지를 묶어서 쉬는 시간을 안 가지고 연결해서 강도를 좀 세게. 마지막 세트. 가슴 운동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어깨 운동이라기보단 그냥 어깨 측면만 사이드를 좀 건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케이. 30개 하고 잠깐 쉬고 또 10개 한 것 같은데. 옛날에는 덤벨 3kg짜리 갖다가 50개씩 10세트 하고 막 12세트 하고 막 이렇게 많이 했었거든. 근데 자기 괜찮아, 그렇게 하면. 그런 시기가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필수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 오케이. 30개. 아이고. 오케이. 이렇게 one arm side lateral을 할 때는 이렇게 어깨를 빼놓은 상태에서 수축할 때는 약간 외회를 걸어서 어깨 뒤에 각을 파준다는 생각을 하고, 내려올 때는 그 부분에 중량을 걸고 다시 약간 내회를 일으키면서 어깨 관절을 더 바깥쪽으로 밀어주는 느낌을 갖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모양을 좀 더 바깥쪽으로 둥글게 둥글게 다듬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저는 약간 지금 외회 내회를 느낌을 좀 세게 가져가면서 했는데 아주 조금만 그 느낌을 가져도 운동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 오, 스퀴즈, 스퀴즈.
오케이. 오늘 이렇게 가슴 운동 50분 진행했고요. 어깨는 측면 위주로 해서 덤벨 side lateral이랑 cable side lateral 이렇게 20분 진행했습니다. 토탈 1시간 10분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 더 열심히 다이어트해서 무대 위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파이팅!